우리 모두는 인형, 우리가 선택했다고 하지만
당신의 이름이란 작품은 한마디로 말하면 호러, 공포, 성장, 체험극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무대 바깥에서부터, 입장에서부터 어떤 퍼포먼이 이루어지는 그런 특징이 있고, 두 번째는 이제 무대가 객석이 돼요. 그래서 관객이 직접 무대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체험이 있고, 또 분필 아트라든지, 그리고 융복합형 공연으로서 뮤지컬이란 장르도 포함되어 있고, 또 이제 3D 형태로 이루어지는 그런 영상미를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좀 색다른, 아마 기존의 연극하고 조금 색다른 어떤 체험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우리 모두는 인형, 우리 모두는 인형, 우리가 선택했다고 하지만 조정당하는 우리, 조정당하는 우리.
누군가는 정말 서스펜스로 느낄 수도 있고 또 어떤 누군가는 아주 행복하고 아름다운 또 당신을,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좀 다양한 각도에서 극을 관람할 수 있는 것이 저희 공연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열린 마음으로 저희 공연을 함께 자신을 찾아가면서 공연을 관람하시면 아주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날 보라고, 날 봐, 날 봐.
뭐죠?
저에겐 비밀이 하나 있어요. 날 보라고, 날 봐,
날 봐. 대구
국제 호러 페스티벌 호러 연극제 파이팅!